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바로 다가오는 추석 명절 상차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니까 차례상 비용 부담 때문에요. 간편식, 그러니까 HMR이죠. 이걸로 제수 음식을 준비하는 분들이 눈에 띄게 늘고 있다고 해요. 직접 장 보고 뭐 몇 시간씩 요리하는 대신에요. 데우거나 굽기만 하면 바로 상에 올릴 수 있는 그런 간편식으로 명절 풍경이 바뀌고 있다는 건데 이게 단순히 그냥 편리해서만은 아닌 것 같거든요. 기자님, 이 현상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지 또 식품업계에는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먼저 그 비용 부담, 이게 실제로 어느 정도길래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네, 기자님 말씀처럼 비용 문제가 확실히 큽니다. 한국물가협회 자료를 좀 보면요. 지난 10년 동안 추석 차례상 물가가 무려 31.5%나 뛰었습니다.
31.5%요? 10년 동안이요? 와.
네, 올해만 해도요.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면 평균 한 28만 4천 원 정도, 대형마트는 37만 3천 원 정도가 든다고 해요.
하, 37만 원이 넘네요, 마트는.
그렇죠. 작년보다는 뭐 1.1% 정도 내렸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명절 상차림 비용 정말 만만치가 않죠.
와, 10년간 30% 이상이라니 그 압박감이 상당하겠는데요. 뭐 단순히 물가 상승률 이걸 넘어선 체감일 것 같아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간편식으로 눈을 돌리게 되는 거네요. 역시 시간과 편의성이 중요한 시대인 거죠.
맞습니다. 특히 이제 맞벌이 부부나 1, 2인 가구 이런 소가족이 늘면서 명절 음식 준비에 드는 시간 그리고 노력을 줄이고 싶어하는 요구가 커졌어요. 예전에는 뭐 며칠씩 걸려서 전 부치고 나물 무치고 했잖아요. 이걸 이제는 간편식으로 대체하는 거죠. 전이나 떡갈비, 동그랑땡 이런 대표적인 명절 음식 간편식이 인기를 끌면서 오히려 식품업계는 뭐 때 아닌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 식품업계는 호재라니. 그건 좀 흥미로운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들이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나요? 마치 명절 HMR 시장에 뭐 금맥이라도 터진 분위기 같은데요.
네네, 그런 분위기가 좀 감지됩니다. 기업들이 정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 풀무원 같은 경우요. 지난 설 명절에 떡갈비나 동그랑땡 완자 같은 간편식 제품 판매량이 전년보다 2배 가까이 늘었다고 하고요.
두 배나요.
네. 그리고 냉동전 판매량도 꾸준히 증가세예요. CJ제일제당의 그 비비고 브랜드 아시죠?
네네, 알죠.
그 비비고 떡갈비와 너비아니도 지난 설 매출이 9% 늘었고요. 최근에는 오뚜기가 아예 옛날 잡채, 냉동 제품을 딱 내놓고 추석 시장을 직접 겨냥하고 있습니다.
잡채까지 간편식으로요. 와, 정말 상상 이상인데요. 그럼 대형마트에서도 이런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겠군요. 이제 마트에서 장 보는 대신 그냥 완제품 세트를 찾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 이마트 자체 브랜드 있잖아요. 피코크.
아, 피코크요? 네.
네, 피코크 간편 차례상 매출이 그걸 딱 증명하는데요. 명절 연휴 보름 전 기준으로 보면 2023년 추석에는 전년 대비 35%.
와, 35%나요?
네. 그리고 작년 추석에는 또 그 전년보다 23%나 매출이 늘었어요. 이 피코크 제수음식 세트가 뭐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다는 거죠.
들어보니까 직접 재료 사서 요리하는 비용이랑 간편식 가격 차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다. 이 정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결국 비용은 비슷한데 시간과 노동을 뭐 압도적으로 절약할 수 있으니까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여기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겠죠. 이게 단순히 편리미엄을 넘어서서 명절을 보내는 방식 자체에 대한 어떤 가치관의 변화? 이렇게도 읽히는데요.
정확합니다. 네. 업계에서도 차례상 자체가 좀 간소화되는 추세이고 또 예전처럼 온 가족이 모여서 막 많은 양의 음식을 하기보다요. 필요한 만큼만 딱 준비해서 나누는 문화, 이런 게 확산되면서 상차림에 대한 인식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다고 분석해요. 앞으로 식품 기업들의 경쟁은 더 치열해질 거고 관련 간편식 시장 규모는 계속해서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음식을 사는 걸 넘어서 이제 명절의 시간을 사는 개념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네, 명절의 시간과 노동의 가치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되는 흐름이네요. 어쩌면 다가올 추석에는 우리 각자의 방식대로 조금 더 여유롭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석 차례상 간편식 증가와 식품업계 동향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